오케이. 이거.
가방을 앞쪽으로.
네. 여권 잘 보관해.
자, 나 사줘 텀블러.
반클리프? 반클리프? 찐통? <laughs> 무시무시하네. <laughs> 어, 너무 귀엽다 이거. 어, 저거 너무 부엉이 사줄까? 부엉이? 부엉이. <laughs> 어, 이거 뭐야 이거? 소세지. 아, 이거 아니다.
아, 맞다, 그거다.
어, 이거 샹샹 아니야?
이건 치킨 소세지 이런 거
나 이거 본 거 같아.
대만 샹샹이라고
진짜? 우리 구워줄 먹어요? 어? 구워줄 먹어요?
나는
보영아. 오징어구이. 이거 뼈 없는 돼지.
나 샹샹 이거요.
이거 먹을까? 이거? 你好。小小的一个。
이거 동전을 써볼까요?
어, 50.
네.
이게 50인가?
이거 5개 있습니다.
아, 이게 흑돼지고 이게 소스 와인 소스네. 맞죠? 这是黑猪吗？啊。 아, 먼저 주문했나 보다. 아저씨 되게 연예인처럼 생겼어. 연예인들인가 보다. 谢谢。
이거 너무 먹자.
이거?
홍콩 가서 드세요. 맛있겠지? <laughs> 아, 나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 이거 밑장 빼기 해가지고 먹는 거. 저거 카드 같이 생긴 거를 밑장을 빼가지고 왔다 갔다 하게 한대요.
七味粉跟辣的嘛，七味粉跟那个芥末嘛，好，马上给你了哈。
먹지 말까? 뭐? 새송이 버섯? 시간이 없어. 아, 맞죠?
그러면 안 그래요?
아니면 한 명씩 보고 올까? 난 안 먹어도 돼. 이거 안 먹고 싶으면 안 먹어도 돼요.
난 상관없어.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그렇긴 한데, 쌤 시간이 더 걸릴 것 같긴 해요. 근데 쌤이 어제도 그랬는데 또 오늘도 그러니까.
그러네. 하나, 둘, 셋, 넷. 근데
조금 조금 그치, 우리 앞에 조금 기지.
이게 한 사람당 버섯 한 개만 주는 게 아니고 여러 개를 잘라줘요.
아, 그래요?
어때요? 맛있어? 바삭바삭하죠?
그 안에
나도.
야시장 진짜 이게 불이 쌤도 얼굴 빨개져.
맞아.
그거 알아요? 로션 잘 발라서 모공이 다 로션에 막혀가지고 땀날 때 막 그 로션 뚫고 나오는 느낌?
응, 맞아.
남들도 느끼는 거야. 나만 그렇다. 로션이 막 밀려 나오는 게
응.
아니,
응. 고기 맛있어.
그 고기죠. 아침에 탕에서 먹었던 그 고기.
어떻게 알았어요?
그렇게 보여. 아까도 반죽 보니까.
그거보다 더 맛있어요.
그것보다 훨 낫네.
맞죠?
반죽에 후추가 엄청 많네. 얼마야? 이발.
你好。
뭐.
哦，最有名的。好。 와사비가 제일 유명하다네요. 괜찮아요? 그냥 이거 뭐야? 이거 조금 아, 돼지 만들어. 맞아.